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어플로 보는 내 사주. 우리가 음양과 오행과 궁, 그리고 어, 내가 극하고 내가 생하는 것, 나를 생해주는 것은 문서, 인성, 도장이요, 내가 극하는 것은 재물이다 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생이라는 것은 다음 단계를 도와주고 확인시켜주는 거고, 극이라는 것은 통제하고 제어하고 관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이 사주의 주인을 중심으로 생해주는 것은 부모요, 또는 문서요, 공부요, 자격이요, 인맥이요, 인기요, 긍정적인 마음이요, 뭐 이런 겁니다. 내가 극하는 것은 재물이요, 돈이요, 그죠? 여자요, 또는 내가 지배하고 싶은 영역이요, 무대요, 막 이런 겁니다. 이 자체가. 자, 오늘은 이 음양오행이 합쳐져서 생겨난 십간이라는 열 가지의 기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음양과 오행이라는 것이 음양 이 곱하기 오행 오를 하면 열이 나오죠. 그 열 가지가 십간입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죠. 그래서 갑, 양목, 을음목, 병양화, 정음화, 무양토, 기음토, 경양금, 신음금, 임양수, 겸수, 전부 양음, 양음, 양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로 흘러가죠. 양이 시작하고 음이 마무리하고 다시 양이 받아서 음으로 마무리하고 양음, 양음, 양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갑목이라는 것은 일 등을 말합니다. 먼저 시작하고 진취적이고 우두머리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싹 용수철처럼 탁 처음에 삐지고 투출되어 노는 생기 뭐 이런 걸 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을은 목은 목인데 음적인 목이기 때문에 일단 튀어 올라오고 나서 살아가는 어떤 생명력, 확장성, 융통성 뭐 이런 것이 을입니다. 그래서 을은 생명 현상이나 어떤 가지가 뻗어가는 거, 이런 걸 이제 을로 보죠. 그 다음에 병화입니다. 병화는 화중의 양으로서 병양화죠. 태양입니다. 주로 빛을 가지고 있으면서 열도 있는 태양입니다. 태양은 가장 높고 크고 멀리 비추는 그런 대장 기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면서 음인 정화가 있습니다. 정화는 그 열에 해당됩니다. 열이 강하고 빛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은 빛이 주고, 어, 이게 병화는 빛이 주고 정화는 열이 주가 됩니다. 태양이, 병화가 태양이라면 정화는 달이나 별입니다. 태양이, 병화가 태양이라면 정화는 용광로불이나 이 형광등불입니다. 인공적인 이차적인 복사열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무토, 기토가 있습니다. 무두양토, 기음토. 무토는 큰 산이나 대지, 그리고 이 지구, 지구 대기권 이런 것을 어, 무토라고 보고, 기토라는 것은 우리 이 전답 또는 우리 요 가정 아, 앞에 있는 그 정원 이런 것을 이제 기토로 봅니다. 이 친구는 기음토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억수 가정적인 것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정 안에 충이 있어가지고 이 수하고 싸우기 때문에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가정적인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경양금, 신은금. 경양금은 어 이렇게 이 금은 결과인데, 경양금은 처음에 익은 익지 않은 열매 또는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쇳덩어리, 바위 뭐 이런 걸 의미하고, 칼로 말하자면 큰 칼입니다. 어, 그 다음에 신은금은 완성된 걸 말합니다. 익은 열매 또는 보석. 그리고 이것이 우리 씨앗 중에서도 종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결정체, 이런 것이 다 신금입니다. 어, 천간의 신금과 지지의 신금을 구별하셔야 돼요. 지금은 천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는 임양수, 계음수입니다. 수는 응집하는 기운인데 그 중에서도 아주 적극적이고 양적으로 응집하는 것이 임양수. 그래서 이것을 바다로 봅니다. 모든 물은 모여서 다 결론적으로 바다로 가죠. 그래서 바다, 호수 이런 큰 물을 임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쫄쫄쫄 내리는 이 생명수, 비, 안개, 이슬 이런 것을 계음수라고 봅니다. 그래서 계음수는 임수가 퍼져가지고 이 생명현상이 다 스며드는 것을 계수라고 봅니다. 그래서 임수는 고집이 세고 계수는 좀 사교적이고 융통성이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사주는 임수를 가지고 있죠. 호수와 같이 큰 재물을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 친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가두기에는 이 친구가 이거 작은 전답이기 때문에 이, 이거를 가지는데 만족이 잘 안 돼요. 너무 크죠. 이게 무양토면 큰 재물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그릇이 됩니다. 그런 것은 완전 나중에 격의 고조에서 다시 또 나옵니다. 이 자체가. 그 다음에 목이 갑양목이 있고 얼음목인데 이 친구는 얼음목이 있죠. 얼음목. 그럼 이 친구의 자식은 갑양목 같이 먼저 앞장서 나서 갖고 뭐 일을 하는 친구가 아니고 창의력이 있으면서 을목, 현실적이고 생명력이 강한 그런 친구다라는 말입니다. 이 자식궁에 이 을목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 자체가. 여기가 위에 있는 인성, 하생토, 나를 도와주는 것이 부모인데 그 부모가 정화라는 거예요. 병화라는 것은 멀리서도 아는 사람이고 정화는 그 지역에서만 알려지고 따뜻한 사람이다. 그래서 부모님은 아주 따뜻한 사람이다. 실제로 제가 이제 부모님을 잘 아는데 상당히 따뜻하고 인정이 있으신 음, 그런 분에 해당됩니다. 이 자체가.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십간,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의 각각의 성향을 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동영상을 보셔도 어, 이렇게 다른 유튜브를 보면 이 갑 십간에서 설명한 동영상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좋은 것도 많아요. 그 중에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을 봐가지고, 아, 이 사람은 갑을 이렇게 설명하고, 아, 이 사람은 을을 이렇게 설명하는구나, 이런 것을 자기 나름대로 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갑이나 을은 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갑양목, 을은목이다. 갑은 양이면서 목이고 을은 음이면서 목이다라는 거예요. 목은 뭐냐? 봄이라는 거예요. 봄의 현상을 갑양목과 을은목으로 나눠낸 거예요. 그것이 현실에서 또는 내 주변에서 어떻게 작용을 나타나는가, 이런 걸 쭉 보면 됩니다. 그런 것을 살피면 됩니다. 병양화, 정음화, 이거는 여름의 기운을 말합니다. 그것을 병양화와 정음화로 나, 나, 나눈 거예요. 이 자체는. 그 다음에 무양토, 기음토. 토가 아, 양이 있고 음이 있구나. 경양금, 신음금. 음, 이런 결과물도 어, 금이 있고, 아, 양이 있고 음이 있구나. 어, 그 다음에 임양수, 뭔가 엄축되는 이런 수의 기운, 어둠의 기운, 겨울의 기운도 양이 있고 음이 있구나. 이거를 일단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워야 됩니다. 갑양목, 을음목, 병양화, 정음화, 무양토, 기음토, 경양금, 신음금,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임양수, 계음수. 그래서 갑목은 싹이요 생기다. 을목은 가지요 화초다. 병화는 태양이요, 정화는 용광로 불이요, 무토는 큰 산이요 대지요, 기토는 정원이요 논밭이요, 경금은 원석이요, 신금은 보석이요 완성된 씨앗이요. 그 다음에 임수는 큰 바다 호수요, 계수는 생명수, 어, 그 생명수 비요, 어, 그 다음에 어, 이슬이요, 가랑비요, 이슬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십간은 모든 것이 쓰이기 때문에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십간은 에너지 문자입니다. 다양한 활용이 있으니까 그것은 평생 가면서 십간에 대해서는 평생 연구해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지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